화성도 보면 지금은 생명체가 없지만 대부분의 천문학자들은 옛날엔 있었을 거라고 지금은 좀 동의를 하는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, 그리고 금성도 지금은 너무나 극단적인 온실 효과 때문에 생명체가 없지만 아마 금성도 과거엔 있었겠다라는 추측을 요새는 많이 하고 있거든요.
어, 그래요?
네, 네.
금성도요? 오.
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하나 좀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 게, 흔히 말씀하신 것처럼 지구처럼 생명 자체가 출현하는 게 되게 귀한 행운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오히려 그건 되게 흔한 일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더 중요한 건 그렇게 출현하는 생태계가 일찍이 망하지 않고 얼마나 존속할 수 있느냐, 그게 더 중요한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그 말하자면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이 생명 진화를 인식하는 데서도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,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생각했다가 우리는 우주의 중심이 아니고 우주에 떠다니는 먼지들 중 하나라고 하는 객관적인 시각을 가지게 된 거잖아요.
음,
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생명에 대해서도 일어날 법하지 않은 기적 같은 일들이 바로 우리가 사는 이 행성에서 일어났어. 정말 이거는 어디에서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. 과연 저긴 생명체가 있을까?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되게 자기중심적이고 유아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해요. 왜 여기서 일어난 일이 다른 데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? 그게 오히려 더 반과학적인 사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있어요.
네, 그러니까 오히려 이것도 접근하는 입장에서도 있을까 없을까를 고민하고 연구를 해보자라는 거나 있을 게 거의 확실해. 그러니까 우리 찾아보자라고 하는 거랑은 추- 그 추진력이 다를 것 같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저는 그런 인식의 전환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.